자, 오늘 함께할 가수를 공개합니다. 오늘 키가 없잖아요.
네.
키가 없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유행했던 히트쳤던 아이돌 노래를 우리가 못 갖고 왔어요. 키가 다 외우니까.
네.
초메가 히트곡을 가지고 왔습니다.
메가 히트곡.
2021년 12월에 발매한 아이브.
아이브.
아이브의 데뷔곡 11입니다.
우와!
아, 여기까지만 했을 때 잘 모르겠어요.
왜 멜로디가 생각이
멜로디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Seven,
야, 하, 하, 에이, 예. 자, 갑니다. 귀를 여시고 11은 아이브, 동현은 아이쿠. 으짜.
아이코? 아이코?
알지.
아이코. 잘 모르지.
아이코, 아이코.
아이코.
진짜로 아예 몰라.
그렇지. 헤이.
아. 알지, 이거 알지.
You make me feel like 11이구나.
어따, 어따 신난다. 어따, 어따 신난다. 어? 어따 나와요, 지금 나와요.
널 담은 눈동자는 어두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blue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들은 true.
아, 나 이거 아는데?
야, 쉽다.
알아, 알아?
짝짝 맞아 들어.
가사 알아?
네, 내 안에.
알아, 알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멤버 두 명이 함께 불렀습니다. 멤버 두 명이 함께 불렀고요. 이서양이 스타트, 그리고
이거 바뀌었나 보다 이거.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는데?
안 된다. 또 안 돼?
다시 한 번.
안 돼, 안 돼.
된다.
돼? 나 안 되는데?
누구 안 되는데?
동현이 형 펜 안 된다는데 그냥 둬요?
네.
오케이.
진짜 펜이 갑자기 백거가 바뀌었는데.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럭키 비키, 럭키 비키, 럭키 비키.
럭키 비키, 럭키 비키다.
럭키 비키.
럭키 비키.
럭키 동키.
그럼 백과 박스 밑에다 같이 쓸까요?
자, 우리 아이브의 히트곡.
고칠게요.
자, 신동엽 씨 박수 오픈!
내 마음은 오케이. 다급하게 뛰고.
저 죄송한데 아이브 노래 맞죠? 지금 약간 비비 노래 같아서 비비. 넉살 갑니다. 오픈.
날 닮은 눈동자는 여기서 못 놓치고 뛰어가는 그리고 마지막에 감정들은 추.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날 닮은 눈동자, 그다음에 어리야, 그다음에 내 안에 뭐 뛰어나는 내가 지금 감정들은 주. 주가 뭐야?
진짜 비슷하다 나도.
주가?
어? 뭐 매운 거 먹었어요? 왜 그래요? 왜 그래?
오픈해줘요. 아, 여기 날 닮은 눈동자 이거 난 다시 듣기 하면 들을 수 있을 것 같아. 다 뒤에 영어가 붙었는데 영어는 잘 모르겠고 어떤 발음이었냐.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후 내가 지금은 낡고 낡은 감정들은 후.
아, 감정들은 후 분다고.
그러니까 분명 영어 같은데 영어를 잘 몰라서 이렇게 들린 대로.
널 닮은 눈동자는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후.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들은 true.
한해 오픈. 자, 불러볼게요.
뒤쪽이 안 들리더라고요. 앞에 잘 들리다가 날 닮은 눈동자는 내 안에 빼곡하게 나는 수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은
네. 이것만 채우면 되네.
아, 나 이거 네, 아, 네.
기억났어?
아.
감정은 뒤에.
감정은 뒤에. 감정은 뒤에 잡았어요.
진짜?
진짜로.
감정은 뒤에.
완전.
감정은?
세 글자.
감정은?
예.
감정은
감정은?
진짜요.
김정은?
오픈. 김정은이라니요? 무슨 소리? 자, 오픈.
아 진짜. 마지막에 딱 세 글자 그림자가 있었어요. 예.
감정은 그림자.
그리고 빼곡하게 앞에 진짜 이거 눈가엔 빼곡하게 이거 진짜 작게 들렸는데 그리고 날 닮아.
눈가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김이.
김이라고?
예. 눈가엔
빼곡하게 피어나는 김이?
탱고 갑니다. 탱고 오픈.
날 닮은 눈동자는 오드.
아, 오드. 아, 오드. 아, 오드.
빼곡하게 뭐 빼어나는 향기 나는 감정들은 모두.
빼곡하게.
아, 감정들은 무드야?
빼곡하게.
아, 무드, 무드.
빼어나는 감정들은 true.
오. True.
널 닮은 눈동자는 odd. 감정들은 true.
근데 그걸 이제 예은 씨가 다 정리해 줘.
근데
그렇죠, 그렇죠. 저는 완전 이거 알아요.
추억여행.
추억여행이야.
네. 아, 나 이거 아는데?
야, 쉽다.
아, 나 이거 노래 가사 다 아는데.
이거 바뀌었나 보다 이거.
지금 셰프님 오셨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이브 좋아했어요? 아이브?
얘가 SNL의 장원영이거든요.
누구요?
장원영이거든요.
누구요?
SNL의 장원영이거든요.
누구요?
SNL에선 장원영.
괜찮겠어요, 이거?
장원영 담당.
아, 장원이요?
SNL에선.
장원 담당이래, 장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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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원급제. 장원급제.
SNL 장원급제.
SNL에서는. 네. 그래서 연습을 해야 돼요, 항상. 아이브 연습을 해야 돼요.
본인이 얘기하고 되게 빨개지네요.
네.
<laughs> 자, SNL 장원급제 오픈!
이거야. 널 닮은 눈동자는 blue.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들은 true.
뭐 맞는 것 같아.
중간은 좀 못 들었고.
아, 중간에 이거 아, 중간에 이거 들으면 아는데 제가 그거 쓰으라 그러는데 제가 이거 다 알아요, 진짜.
중간은 좀 못 들었고.
Odd 저거 그 오너.
Odd.
Odd 맞고 진짜.
Odd 저거 그 오너.
Odd.
Odd 맞고 odd 맞고 blue도 있고요. True도 맞아요. 왜냐면 제가 이거 룰을 이렇게 막 다 영어를 꼭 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외웠거든요.
Odd, blue, true.
영어를
네? 그림자는 네?
그림자는요?
그림자는 절대 없고요. Blue, odd, true는 진짜 맞아요.
와, 맞네, 맞는 것 같아.
Blue, odd, true는 진짜 맞아요.
와, 맞네, 맞는 것 같아. 영어만 우리가 잡으면.
좋아, 좋아.
저기 근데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가장 빽가씨 했어요?
난리 났다.
이렇게 되면은 가장 빽가씨 했어요?
난리 났다.
네?
빽가씨 오픈했어요?
안 했는데요?
빽가씨 오픈합니다. 왜 이렇게 늦게 오픈했어요? 어우 야.
내 아들?
자, 내 아들 누구보다 어두워. 아, 그러면은 저기 오은영 박사님 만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받쓰판 오픈!
이게 매일 듣는 사람들이랑 매일 안 듣는 사람이 좀 다른가 봐요.
책 요번에 책 썼어요? 책 썼냐고요?
예?
책 썼어요?
아니야, 진짜로 안 들려요. 저도 이렇게 빽가 형처럼 저도 이렇게 들려요.
홍보하려고 하는 거예요?
빽가가 뭐 그거에 영향받아서.
우리는 인간입니다. 아니. 내가 아는 사람들은 어디 있는가 뭐 이런 식으로 들렸거든요.
그래요?
뇌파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제일 많이 맞춘 분의 원샷을 공개합니다. 자, 원샷!
Blue나 odd 둘 중에 있어요.
가장 많이 맞춘 분.
있어요. 둘 다 있어요.
영광스러운 주인공. 자, 장원급제. 긴장하고 있습니다.
장원급제 좀 준비해요.
자, 장원급제 긴장하고 있고요. 자, 누굽니까?
누굽니까?
장원급제! 장원급제!
야, 이러면 확실하다.
출연 2회 만에 원샷. 야, 예은.
장원급제.
장원급제예요.
출연한 지 2회 만에 원샷 차지합니다. 야.
나 미쳤다. 나 이거 나 미쳤다. 나 이거 100% 맞아요, 진짜.
진짜로?
이건 한 번에 맞을 수 있어요, 제가. 아, 진짜 여러분 고기 드세요. 고기 드세요. 고기 드세요.
자, 그러면 이번 판은 예은 씨 한번 밀어주지요.
아, 밀어주세요.
예.
다도 찬도 있잖아.
다도 찬도 있고.
아, 이거 그럼 끝난 거예요.
저기
다도 찬 써요?
진짜.
다도 찬도 있잖아.
아, 이거 그럼 끝난 거예요.
저기
다도 찬 써요?
끝났어요.
조금만 겸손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끝났어요.
조금만 겸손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왜? 우리는 인간이니까.
아, 우리는 인간이니까.
조금만 겸손합시다. 우리는 인간이에요.
네, 조금만. 네.
인간만이 겸손할 줄 알아요.
네, 그렇습니다.
다시 듣기? 다시 듣기. 오케이.
써야죠.
야, 다시 끝났네.
아직 아껴놓은 게 있습니다.
끝났네.
이건 끝났네.
다시 듣기.
날이야, 날.
날?
날. 날이야, 날.
날?
날.
날?
앞에 가사와 연관해 보면 널 보면 빛나고 있어.
널 보면
뭐.
그러니까 날 닮은
아, 널이 나왔으니까 날이 나와야 된다.
예, 그리고 뒤에도 내 안이잖아요. 그러니까 밑에는 내가고 그 중간에 내 안이고 그러니까 위에도 나에 대한 얘기를 해야죠.
조금만 웃어주실래요? 너무 지금 정색한 것 같은데.
의견이잖아요.
왜 삐져? 왜 삐져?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과열됐어요.
날 담은 눈동자 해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날 닮은 것 같아요. 왜요?
아, 한해는 담음이래요.
날 담은 눈동자?
누가 날 지켜보고 있으면은 그 눈동자에 내가 담기잖아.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날 담은.
날 담은.
날 담근.
담근? 날 담근?
날 담근.
지금
담근? 담궜다는 게 좀 그렇지 않아?
담금주예요? 뭐야?
담근주도 아니고 뭘 담궈요, 형님? 담근?
날 담궜다라는 게
담궜다고?
그만 담궈요. 담근.
의견 내는 거예요. 뭐 정답이라고 안 했. 뭐 정답이라고 안 했잖아요.
아니 왜 화를 아니 그 서운해하지 말고요.
자, 정색하지 말고. 정색하지 말고.
의견을 낼 수.
예.
조금만 유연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 왜냐? 우린 인간이니까.
인간이니까.
유연하게 융통성.
예.
게스트끼리 싸운 거 처음이야.
튜브 빌리는데 얼마예요?
튜브. 너무 재미없어요. 너무 재미없어요.
싸운다! 싸운다!
아, 왜 싸우는 거야?
아니 왜 싸워 갑자기?
재미없어요.
지금 빽가 씨의 호흡이 좋았어.
한번 보고.
자기 옷을 한번 보고. 너무 재미없어.
너무 재미없어요.
아니 이 형들 왜
재미없어.
아니 이 형들 왜 싸우냐고. 이 형들 여기 와서 왜 싸워?
다시 듣기 갑니다. 다드찬. 다드찬.
제가
으짜.
꿈을 꾸게 해. 이 방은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한 칸을 채우고 있어. 잡아 1, 2, 3, 4, 5, 6, 7. You make me feel like 11. 널 담은 눈동자는 odd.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blue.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들은 true.
오, 이건 오, 이건 오, 이건
오, 안 나오셨네. 오, 안 나오셨네. 오, 안 나오셨네.
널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널이야, 널.
미쳤다.
널이야, 널.
미쳤다.
널이야, 널.
널.
그리고 어? 날.
날. 날.
아니야, 널이야, 널.
너무 날.
널이야.
날.
아니야, 널이야, 널.
너무 날.
널이야.
널.
널이야, 널이야.
널 아니야?
널이야, 널.
날이었는데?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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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자, 그런데 그러면 담은은 담은이지.
담은입니다.
담은.
담은.
자, 그러면
담은. 담은.
닮은이 아니고.
자, 투표. 널 손 드세요. 널.
널 담은.
나머진 다 날.
이쪽 스피커에는 널이라 나왔어요.
나가주세요.
좀 재밌는데?
나가주세요.
재밌었어.
얼마나 나가 있어요?
3분.
3분.
자, 여기는 다 날.
날입니다.
어?
자,
이쪽 스피커는 날로 나왔어요.
아, 여기는 너무
여기 완전 그거야.
바로 동현이 형이랑 한해 형이랑 뭐 걸어 우리들이 들어갈게. 바로 동현이 형이랑 한해 형이랑 뭐 걸어 우리들이 들어갈게.
아니 우리 다 같이 들었는데?
아니 근데 아니야 이 타이밍에는 무조건 난 널이야.
핫쇼핑 이런 거 걸자.
하츄핑 이런 거.
넉살 갑자기.
확실해.
아니 안 받아.
핑크핑 이런 거.
저는 그럼 널로 갈게요.
널로 갈래.
하츄핑 이런 거 걸자.
빽가 걸래 빽가?
하츄핑 이런 거.
날 확실해 날.
날 확실해.
아니 안 받아.
아니 빽가가
널로 갈게요.
날.
빨리 이 배에서 내려 빨리.
저는 날로 하겠습니다.
널이에요, 널.
그러면 어떻게?
널이에요.
바뀐 거예요?
네.
나도 널로 할래. 널로 할래.
널 절로 갈래. 널 절로 가봐.
다 은까지 해요. 다 은까지.
아니
맞아요.
저 배에서 내려야 돼.
자, 다시 움직입니까?
두세 분 전부 다 너예요. 그러면 날이 맞아.
소신껏 하십시오. 이쪽으로 50분도 이쪽 오십시오.
자, 시간 없어요. 5, 4,
3, 야, 이 바보야.
너무 날로 들었는데.
2,
너 예전에 DJ 협회 알지?
너 이 멤버 봐. 너 이 멤버 봐.
날이야 대구 한번 믿어봐.
하츄핑.
대구 한번 믿어봐.
하츄핑 걸어.
나 이렇게
하츄핑.
걸어.
나 이렇게
하츄핑.
하츄핑 걸어.
빨리 내려. 그러면 안 된다고.
아니 왜?
왜죠?
갈 때예요.
날하고 말이 안 되잖아.
세트 세트야.
거기 세트야 지금.
세트 세트 다 모였어.
아니 근데 여기서 똥 냄새가 너무 나.
야, 난 여기 있어. 야, 난 여기 있어.
근데 아니 근데 그러면 제가 그러면 잠깐 설득 한 번만 해도 돼요?
너무 날로 들었는데 똥 냄새가 너무 나.
오케이, 오케이.
자 보세요. 저희가 멤버를 보지 마시고
아니 근데 네가 왜 저쪽한테 설명해 주는 거야 지금?
같은 팀이야 지금은 합쳐야 돼.
맞춰야 돼요.
어? 합쳐야 돼. 지금 합쳐야 돼.
그게 아니라 우리 딴 팀이라며.
아, 근데
왜 우리 쪽 올라오게 하려? 우리가 이기면 되잖아.
알았어, 오케이.
아, 진짜야.
가자.
가자. 굳이 이거 데리고 와. 우리가 이겼다니까 이거.
자, 그러면 여러분 다다음 주입니다. 다다음 주 분장 확정. 한해, 김동현, 하츄핑.
요즘 핫하잖아.
이쪽도 여기 틀리면 단체예요, 하츄핑.
뭐야? 저희는 뭐야?
알았어요.
저희는 <laughs> 넘어가려고요.
아이.
아니.
에이.
넘어가려고요.
아이.
아니.
에이. 돌아가요.
그럼 재미없어. 그럼 재미없어.
재미가 없지.
그럼 재미없어. 동엽이 형이 돌려보냈어.
아니,
동엽이 형이 돌아가.
이런 게 다 있냐 지금.
동엽이 형 입에서 재미없어 처음 나왔어.
아니, 잠깐 갔다 본 거야. 가서 분위기 보고 왔어.
자, 그럼 도전!
갑니다.
도전. 제가 제가
오케이.
정답.
근데 예은 씨도 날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근데 일단 여기 과반수니까 일단 널로 적어야 돼.
널.
널로 해야지.
널이에요.
신추핑, 넉추핑 다 해야 돼. 문추핑.
너 어떻게 할 건데 분장?
이게 뭔데?
하츄핑.
분장.
야, 나는 몰라.
그러면 저희가 만약에 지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가 뭔데.
개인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행사 때 하츄핑하고
개인적으로 인스타에 형.
하츄핑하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다 영상 올리세요.
뭐?
우리가 지면 하츄핑 분장을 해야 되는데
하츄핑이 뭐냐고요? 물어봤지 계속. 아 계속 물어봤지 계속. 아 계속 물어봤는데 말을 안 해주니까. 아 계속 물어봤는데 말을 안 해주니까 내가 아까 계속 물어봤거든요. 하츄핑이 뭐냐고.
그러니까 피카츄처럼 핑크색 있어요.
아 그거 지금 말하니까 계속 물어봤어요. 핫핑츠가 뭐냐? 하츄핑이. 아 진짜 진짜.
핫핑츠?
그런 거에 뭐냐 계속 물어봤어요. 말을 안 해주는
그러니까 피카츄 같은 거 해야 되는데 여기 안 계시니까 행사할 때 완전 분장하고 하실 거예요?
네. 알았어요.
네? 알았다고 영상 보내요?
뭐 싫은데요?
아, 이게 싫은데요?
아 하겠습니다.
아, 일단 결과 봅시다.
아니면
자, 갑니다. 불러.
아니 몰라 진짜
주세요.
졌어.
널 닮은 눈동자는 널 닮은 눈동자는 옷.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블루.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들은 true.
자, 장원.
좋아, 좋아, 좋아.
자, 장원삼 씨 잘했어요. 자, 갑니다. 네. 자, 갑니다. 과연 다다음 주 한해와 우리 김동현이 하초핑으로 변할지.
제발.
보여주세요. 결과는 널이에요?
지는 거 아니겠지?
날이에요? 아니, 이거 몰라. 이거 몰라. 널이야, 날이야. 날이야, 널이야.
제발.
결과.
아, 진짜 이기면 고함.
실패하면 대박이다. 지금 분장팀 다 와야 돼.
뻥 한번 터져라.
아니 날로 들었으면서 멤버 보고 간 사람도 있단 말이야.
보여.
정말.
진짜 주세요.
멤버 때문이야. 아니 딴 건 필요가 없어. 멤버 때문에.
우리도 날이었어 사실.
안 돼. 진짜. 아, 오케이.
아니야. 야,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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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 때문이야, 이제 와서. 와, 아니 이제 와서 나 때문이라니. 아, 진짜.
SNL 장원영입니다.
아, 진짜.
아니 들렸다니까, 들렸다니까.
나 진짜 미쳤죠?
잘했어, 잘했어. 이건 의심할 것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화면으로 정답 확인하죠.
나 진짜 대박이다.
뭐라고 어떻게 했다고?
SNL 장원영입니다.
빛나고 있어 널 닮은 눈동자.
야, 날로도 들려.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너라고 날 중간 발음이구나.
지금
야, 얼까지 널.
와, 나 미쳤다.
잘했어.
한 번에 맞췄고요. 최고의 에이스. 예!
SNL 장원영입니다.
장원영입니다.
장원삼, 장원삼.